아재의 서재.
서유기 일곱 번째. 오늘도 서천을 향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삼장법사 일행. 한참 산을 넘어가고 있는데, 어? 웬 아이가 나무 뒤에 숨어서 삼장 일행이 자기 쪽으로 오는 걸 지켜보고 있다.
저게 바로 요즘 제철이라던 당나라 중고기구나. 옆에 신선한 반찬거리들까지 있다니 완벽해. 좋아, 먹는 거야. 작전 개시. 요리조리퐁 묶여라 뾰로로로롱. <laughs> 누가 저 좀 구해주세요. 엉, 엉, 엉.
아니, 저기 웬 꼬마가... 아, 아이, 꼬마야, 넌 왜 여기 이렇게 묶여있니, 나무에 이렇게?
주님, 전 웬 꼬마예요. 저 좀 구해주세요. 전 저 앞 화운동에 사는 홍해 아인데요. 사흘 전에 강도들이 쳐들어와서 부모님을 죽이고 절 여기 묶어놨어.
어, 그래, 그래, 울지 말고. 오정아, 이 아이를 풀어주거라.
아, 예, 자, 조심조심. 됐다.
고맙습니다, 스님.
넌 갈 곳은 있는 거냐?
저 앞 세 번째 산모퉁이에 저희 삼촌이 계세요.
오공아, 이 아이를 업어라. 우리가 거기로 데려다 주자.
손오공 국어책을 잘 읽는 홍해아를 업고 뒤따라 걷기 시작했는데 이번에 업은 홍해아도 요괴인 걸 눈치채고 곧바로 산 밑으로 던져버린다. 하지만 홍해아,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 바로 연기로 변해 공중에 흩어져 술법을 부리기 시작하는데,
아, 무슨 바람이 이렇게 세? 아유, 아유, 사부님, 사부님 어디 가셨지?
아까까지 여기 계셨는데 왜 바람 한번 불더니 사부님이 안 보이는 것이야?
아, 아이고, 얘네들이 왜 안 하던 짓들을 하지? 참나. 아이고, 내가 너무 방심했다. 토지신, 산신, 전부 나와봐요.
예, 대성.
산신, 방금 그 요괴는 누구야?
아, 방금 대성이 만난 요괴는 화운동 주인 홍해아인데 신통력이 엄청난 미식가랍니다.
에? 미, 미식가? 근데 그 녀석, 예전에 내가 의형제 맺었던 우마왕 형님의 아들 아니야? 아, 나 참. 오늘 조카 교육 좀 시켜야겠군.
잠시 후 화운동 홍해아의 집.
야, 홍해야! 우리 사부님 당장 내놔! 화운동을 아주 없애버리기 전에!
이 원숭이가 어디서 난동이야? 이 홍해 아님의 화첨장으로 너부터 먼저 노릇하게 구워주마. 에피타이저 구워져라! 불꽃 파워!
오, 그 화첨창이라는 창, 불꽃이 장난이 아니다. 오공이 여의봉으로 아무리 싸워도 결판이 나질 않는다. 열받은 홍해 아가 입김을 부니 세상에 주변이 온통 불길에 휩싸인다. 엄청난 불길에 일단 후퇴하기로 한 오공. 동해로 달려가 용왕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어째 용왕이 물을 아무리 뿌려줘도 오히려 불길이 거세지기만 한다.
아, 아, 이게 뭐야? 왜 불길이 세지는 거야? 홍해야, 어서 나와!
<laughs> 나 이겼지. 삼매진화!
뭐? 아, 내 눈! 아, 아, 어, 아니, 이 연기 뭐야?
아, 뭐긴 훈제양 입히는 거지.
아, 아,
우와, 골고루 잘 배어라. 딜리셔스. <laughs>
온몸이 연기에 쌓인 오공, 급히 물속으로 뛰어드는데 세상에 몸이 찬물에 닿자 화기가 가슴을 공격해서 기절을 하고 만다.
어머, 그, 세상에 큰일 났네. 대성이 휩쓸려 갔어. 저팔계, 사오정, 빨리 와. 대성이 물에 빠져서 기절했어. 어, 빨리 안 구하면 얘 죽어.
어? 방금 용왕이 우릴 부른 것이야? 손영한테 문제가 생겼나 본데?
어? 용왕이 손영을 괴롭혀요? 얼른 가요.
아이고 오정아, 그게 아닌데. 아무튼 용왕의 외침 덕분에 달려간 팔계와 오정이 오공을 구하긴 했는데 이거 오공의 상태가 영 좋질 않다.
손영, 부상이 심한데 사부님을 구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없지 뭐. 관음보살님께 또 부탁드려봐야지. 근데 다쳐서 근두운을 탈 수도 없을 것 같다.
선영! 이 팔계가 다녀올 테니까 선영은 걱정 말고 상처나 잘 살피숑.
그래.
자신있게 길을 나선 저팔계, 홍해아에게 딱 걸린다.
딱! 남쪽으로 가는군. 보나마나 관음보살님께 가는 거겠지. 요리조리 펑 관음보살로 변신! 팔계야, 방금 용왕에게 다 듣고 너희를 도와주러 가는 길이었다. 나 관음보살 유해무, 나와 함께 요괴들 근거지로 가자.
어? 제자! 관음보살님을 뵙습니다. 어서 저를 따라오숑.
그렇게 화운동으로 저팔계를 데리고 간 홍해아, 결국 저팔계를 잡아들이고 만다. 이렇게 될 걸 예감이라도 한 걸까 불안해하던 오공, 결국 화운동으로 직접 출동한다.
어이, 홍해야! 이 라운드 해야지.
대왕님, 저희가 나가서 저 원숭이를 잡아올게요.
사르사르사르 캐츄! 보자기로 변신!
어, 어, 어디 갔지?
여기 보자기만 하나 있네. 놀라서 도망가면서 흘렸나? <laughs> 갖고 가자.
요괴들 보따리 들고 홍해아에게 가는데
대왕님! 이거 좀 보세요! 저 원숭이가 놀라서 도망치면서 이걸 흘리고 갔어요.
아, 놔. 그런 먹을 수도 없는 보자기 따위는 얼른 내다 버려. 얼른 가서 아버지 우마왕님을 모셔와. 그 당나라 중고기를 같이 먹을 테니. 아, 집밥 배선생에서 당나라 중고기랑 튀긴 돼지고기랑 궁합이 딱이랬는데. 같이 먹죠.
어린 요괴들이 우마왕을 데리러 가는데 그 뒤를 파리 한 마리가 따라간다. 에? 손오공! 아까 분명히 보자기였는데 언제 파리로 변신했지? 아무튼 작은 날개로 요괴들을 앞질러 저 앞에 바위 위로 날아가는데
사르사르 캐츄! 우마왕으로 변신! 아, 너희들이 여기까지 어쩐 일이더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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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부, 부왕! 부왕께서 여길 어떻게...
아, 사냥하다 보니 여기까지 왔다.
아이, 그러십니까? 아, 저희들은 마침 부왕을 모시러 가던 길이었습니다.
그래? 그거 잘됐군. 가자.
아버지, 사냥하시느라 피곤하셨죠? 오늘 당나라 중고기로 제대로 파리해드릴게요.
아하, 오늘은 내가 몸과 마음을 정화시켜야 하는 날이니 고기는 내일 먹자꾸나.
아니, 고기는 내일 먹자고? 전에 맛 좋은 녀석들에서 당나라 중고기 방송 같이 보고 그때 막 노래를 부르시더니, 아니 오늘따라 왜 저러시지? 그러고 보니 때 맞춰서 오신 것도 너무너무 수상하고, 음, 안 되겠다.
아버지, 아버지, 제 양력 생일은 언제였죠? 하도 음력으로만 지내서 양력이 기억이 안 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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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게, 아, 아, 저, 저, 엄마한테 물어볼게.
아니 엄마? 아버지는 항상 내 생일을 입에 달고 사셨어. 넌 우리 부왕이 아니야! 그 원숭이 놈인 게 분명하다. 감히 우리 아빠 행세를 하다니 내 창 받아라!
헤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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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빠를 찌르면서나!
손오공 그 길로 남해 보탕 낙가산으로 날아간다. 그리고 관음보살님께 가서 그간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는 화운동으로 관음보살과 함께 돌아왔는데,
여깁니다.
가서 그 요괴들하고 싸우다가 못 이기는 저 녀석을 유인해 오거라.
예. 아들아, 아빠다.
이 원숭이가 감히! 니 불꽃 파워!
어?
야! 야! 어딜 도망가냐?
보살님!
와, 진짜 비겁하다. 보살님 뒤에 숨기 있냐? 어, 어 진짜. 야, 그런다고 내가 눈이나 깜짝할 것 같아? 아니, 방금 전까지 여기... 아니, 가는 보살님하고 원숭이 놈이 있었는데? 아, 뭐야. 무슨 가는 보살님이 싸우지도 않고 도망을 가냐? 보련대까지 버리고. 아, 이렇게 된 거, 저 보련대 내 거 하자.
홍해아 신이 나서 보련대 안에 풀쩍 뛰어드는데 그 순간 연꽃은 사라지고 꽃잎들이 칼날로 변해 홍해아의 다리에 다 박혀버렸다. 아이고 아프겠다.
아이고, 아프다! <laughs> 아유, 가는 보살님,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나쁜 짓 안 할게요. <laughs>
풀어주면 나를 따라 수행하겠느냐?
아유, 마리아 방구야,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 그 순간 홍해아의 몸을 찌르던 칼이 다 없어지고 칼 때문에 홍해아가 입은 상처도 다 없어졌다.
아, 뭐야, 뭐야. 아, 하나도 안 아파. <laughs> 상처 다 나은 거야? 아이, 아이, 원숭이 놈이 감히 보살님을 끌어들여서 날 해치러 들여!
그 성격 아직도 못 버렸구나. 변해라!
변해라! 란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홍해아의 머리와 팔목, 발목, 머리에 황금 구리가 채워진다. 그런데 어허? 이거 어째 익숙한 비주얼이다.
붙어라!
아이고, 철썩! 아유, 손바닥에 붙어서 떨어지질 않네! <laughs>
안욕 따라 산막산막 보리보리 쌀보리 쌀보리.
어? 저 주문 굉장히 익숙한 주문이다.
아이고, 머리야! 아야야야야! 보살님 살려주세요! 보살님 그 주문만은 제발!
그럼 나를 따라 남해로 가서 선제동자가 되어라.
아, 마리아 방구야, 당근이죠!
어허. 이렇게 해서 홍해아는 남해로 가고 우리의 손오공은 무사히 삼장법사와 저팔계를 구출하여 다시 서천으로 갈 수 있게 되었다. 오공아! 다친 몸으로 고생 많았지요. 몸조리 잘하고 앞으로 남은 여정도 힘내렴.